잠깐만 한번 가보자. 자, 잠깐만요. 출정식, 김춘래 출정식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순신 장군님이 왜 침입 속에서 홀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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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신의 몸으로 외적의 힘을, 외적의 침입을 막을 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필생칠사! 일격필살 뭐 하여튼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 끝까지 노력해라. 죽고자 하는 마음으로 부딪혔을 때 진심으로 감동하여서 하늘도 감동해서 그 일이 이루어진다. 그 정신에 맞춰서 이 김춘래도 한 가지 결기와 기백을 다지는 차원에서, 그렇다고 죽을 순 없잖아. 자, 김춘래는 오늘 도전 모드를 못 달시 이 자물쇠 절대 풀지 않겠습니다. 안경에다가 걸고 오늘 군신을 따야지만 이 김춘래는 이 자물쇠를 풀 수 있다. 결기와 기백을 다지도록 하겠습니다. 그 옛날 김춘래가 작년에 개밥, 개밥그릇 스펙으로 오 단계를 깨던 그 진심과 열정을 보여드리겠어요. 김춘래는 할 수 있습니다. 후원계좌 <laughs> 바로 갑니다. 오늘 군신을 따지 않으면 이 자물쇠는 평생 대대손손 임종 직전까지 차도록 하겠습니다. 빌드까지 오늘 배달하면서 딴짓거리 하면 사고가 날 수 있는 그 리스크를 감수하고도 김춘래는 오늘 빌드까지 깎아왔습니다. 드릴게요. 달라진 김춘래. 아이씨. 이번엔 다르다고 했어 분명히.
배우 님 열 개 감사.
춘아 야차 없이 팔 단계 어쩌려고 이렇게 당당해?
아니, 난 운을 믿어요. 난 나의 운을 믿어요. 나 어제 그래가지고 제 운 테스트까지 했습니다. 매운디에서 태초까지는 안 나와도 전설까지는 나왔어. 난 내 운을 믿습니다. 보여드릴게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존나 꼬순내 크크크크.
아니, 저번에는 나 좋아하는 것 같이 막 안 써주고 그러더니 은근히 자꾸 나한테 대시하더니 오늘은 왜, 씨, 오늘 왜 이렇게 또 까탈스러운데 뭘 했다고. 아, 왜 이렇게 또 까탈스럽게 굴어. 아니, 저번에는 한 번도 소환을 안 하더니 그래서 항섬세 하는데 이씨.
와, 삼세 반대로 깨도 흑.
김춘래가 통제할게요. 난 분명히 다문천왕을 믿어요. 김춘래 한번 빨아줄 거라고 믿습니다. 나는 그 확률에 모든 돈을 걸겠습니다. 다문천왕이 날 좋아한다는데 내 손목까지 걸겠습니다. 다문천왕 나 좋아해요. 나 느낌 받았어. 아니, 이거 왜 안 움직이냐? 아니, 미니맵으로 안 되네.
아, 오늘 손목 잃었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춘래 후쿠험장 달아놓은 거 형광등 앱에 오는데 한쪽으로 치워봐 좀.
야! 아니, 근데 씨발 무슨 예측샷을 하냐 얘 무슨. 야, 얘 배그하는 거 아니야? 아니, 방금 말이 돼 이게? 아니, 예측을 하는 게 어딨어? 아니, 무슨 탄도학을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그쪽으로 움직일 걸 어떻게 알아? 이 새끼 방풀하는 거 아니야?
자, 오케이. 나도 한두 판 만에 끝날 거라고 생각 안 했어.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고 전멸로 피했어야지.
방풀 이지랄. 씨발 오포가 피노키오.
아우 진짜 씨발. 아니 근데 방금 뺐어야 됐나?
오늘 하
아니 아까는 또 스킬을 안 쓰더니, 그니까 이게 자꾸 패턴이라는 게 있고 사람이 말이야. 아니 배, 밥을 먹어야 똥이 나오는 건데 이 새끼들은 갑자기 그냥 똥 쌀 때는 똥 싸버리고 밥 처먹다가 똥 싸고 똥 싸다가 밥 처먹고.
도박님 개뿔 씹어버리네. 역시 엉뱅고 서상단장.
아니 패턴이라는 게 있고 순서라는 게 있고 다음 사람 간의 어떤 그런 예의라는 게 있는 것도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은 갑자기 스킬 안 쓰다가 전에는 이번에는 스킬 그냥 다량으로 갔다 아까 세 번 넘게 한 번에 들어오는 거 봤어? 게임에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 아, 한 번만 빨아줘. 진짜 한 번만 빨아줘. 아, 나 한 번만 빨아줘. 제발 다문아. 내가 너 사랑하는 거 알지? 어, 사랑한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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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고!
엄마가 문 열고 보잖아.
사랑한다고! 준비됐지? 나 기대해. 나 기대한다 이제.
난 솔직히 씨발 담은판보단 증장판이 어렵더라.
빨리. 천천히 이런 식으로. 그래, 컨트롤이라는 걸 해봐. 너도 할 수 있어.
방송 심해.
뭐가 그렇게 쪼, 뭐가 그렇게 힘든데. 아, 야, 이게 맞네. 그러니까 이게 kiting을 해야 된다니까. 왜 kiting의 개념을. 그렇네. 내가 이제 깨달았다. 야, kiting을 해야 되는 거네. 한 번 해주고 쭉 빼주고 다시 소환하고 한 번 해주고 쭉 빼, 앞쪽으로 빼주고 kiting을 해야 되네. 간다. 아, 기, 기모치! 좋았어! 좋았어! 이걸 빨아주네? 그래, 이럴 수 있는 거잖아. Kiting 해야 돼, kiting. 돼지 새끼, 제발. 아, 제발.
화신을 찾았는가?
아, 제발! 아이씨.
십 단계 십 단계 원한신에서 본진 잘 빼가면 너 이거 깨도 십 단 절대 못 겜 크.
오케이. 언덕 있는 거 오케이. 확인했어. 전장을 미리 확인했다고 생각하죠. 게임 못하는 걸 타고났냐고요? 지금 패드립 하는 거예요? 아니, 게임을 못하는 건 못하는 건데 왜 부모님 욕을 합니까? 우리 엄마는 잘할 수도 있잖아. 우리 엄마 고스톱 고수야, 왜? 다음엄마.
하자마자 바로 쓰네. 존나 맥빠지게 저거. 아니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게 저게 맞다니까. 아니 야차명왕이 맞는데 자꾸 누가 야차명왕 하지 말라고. 왜 지금 내가 야차명왕을 안 했지?
내가 볼 때 씨발년 칠 단에서 증장한테 개.
아 이거 기도 메타가 맞아. 근데 이거 내가 아무리, 아니 내가 아무리 해봐도 이게 나는 기도 메타가 맞는 것 같아. 그냥 다문이 빨아주길 바랄게요. 아 나 진짜, 나 진짜 나 이게 이게 맞는 것 같아 나는. 그러니까 나는 기도 메타가 맞아. 연습 모드로 연습이라도 좀 하라고요. 운이 좋으면 깨는 것이고 운수, 운이 없으면 그냥 못 깨는 거예요. 무슨 연습이야 연습은. 어? 잘 찍는 놈이 이기는 거야.
저 스스 춘래사인 포함되면 타락죽으로 시옷기.
한 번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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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laughs> 제발 한 번만.
항삼세 화신 던지고 위치 확인되면 반대로 보내라고. 억바 아니면 진짜 못 깨겠노.
아 근데 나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십 단계를. 아 제발. 아 제발.
We were dancing, baby, all night long.
이거 못 깨면 내일 휴방 반납하자.
You were gonna have me right or wrong.
원한신 사거리 길다 진짜 끝사거리 맞춰서 써야 해. 정수리에 스킬 갈기다간 본진 싹 날아간다.
I told you I can never be your girl. 'Cause we were coming from two different worlds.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We were young and naive, didn't think about the consequence.
원한신 거리 조절 진짜 잘해야 된다. 이단 변신 스턴 때문에 뒤질 수도 있음. 소환 먹고 죽이면 바로바로 소환하고. 아, 고근수 이십일럼 감다 뒤졌네. 욕심 부리지 말고 본진이랑 가자.
쳐져 있는 점 두 개가 모든 걸 말해준다.
아쉽습니다.
야, 대...
김춘래 위대한 도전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 김춘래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기서 끝나, <laughs> 씨발 정말. 여기서 끝나진 않아요. 이 김춘래 군신 딸 때까지 다시 한번 일어서서 누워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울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다시 일어나서 뛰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춘래였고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컨텐츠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 도전모드 오 단계 십 단계 열심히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씨발아 군신 뭐.
일단은 근데 언론을 탄압하거나 이런 건 아닌데요.
내가 진.
갬성 노래 나와서 염병 떠는 거 보니까 안 봐도 못 겜.
이 새끼 군 없나요? 군신 안 하나요? 혹시 군이 없나요? 병신인가요?
일단은 이 정도는 좀 해야겠습니다.
저절사.
죄송합니다. 저도 뭐 언론을 탄압하거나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고 저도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사회에서 여러분들의 댓글을 다 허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걍 귀녹진으로 살아 졸렬해지진 말자.
하지만 아, 당분간은 한 일주일 동안, 한 이주일 동안은 <laughs> 소인배 새끼? 아니? 아니? 아니, spec up 하면 되죠. spec up 해서 깨겠습니다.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할 수 있다면, 할 수 있다는 믿음만 있다면, 김춘래가 포기하지 않으면 저는 이미 군신을 딴 거나 다름없습니다.
크크크크크크 시발 코만 반짝반짝하네 크크.
난 이미 군신이에요. 예? 자, 닉네임 바꾸겠습니다. 딱 얘기할게요. 딸멍 춘래 말고 군신 김춘래로 바꿀게요. 자, 시원시원하게 갈게. 군신 김춘래 바로 가겠습니다. 내가 군신이라고 생각하면 군신이에요. 예? 일체 유심조다 이 말이야. 내가 군신이다 생각하면 내가 군신이 되는 거예요. 일체는 유심조다 이 말입니다. 자, 김춘래 군신 성공했습니다. 그만! <laughs> 그만!
병신김출래 그그.
야, 군신 김춘래 그만! <laughs> 자, 군신 딴 거나 비할 바 없죠. 자, 이제 군신 안 따. <laughs> 어?
아이 병신아 할 거면 거망으로 해. 어차피 거망 또 해야 하잖아 멍청아.